인생 서산대사 근심 걱정 없는 사람 누군고 출세하기 싫은 사람 누군고 희귀 질투 없는 사람 누군고 흉엄을 없는 사람 어디 있겠소? 가난하다 서러워 말고 장애를 가졌다 기죽지 말고 못 배웠다 주눅들지 마소. 세상살이 다 거기서 거기외다. 가진 것 많다. 유세 떨지 말고, 큰소리치지 말고, 건강하다. 명예 얻었다. 목에 힘주지 마소. 세상에 영원한 것은 없더이다. 잠시 잠깐, 반일어운 이 세상. 있고 없음을 평가하지 말고 잘나고 못남을 평가하지 말고 얼기설기 어우러져 살다나 가세 다 바람 같은 거라오 뭘 그렇게 고민하오 만남의 기쁨이건 이별의 슬픔이건 다 한순간이요. 사랑이 아무리 깊어도 산들 바람이고, 외로움이 아무리 지독해도 눈보라일 뿐이요. 폭풍이 아무리 새도 지난 뒤엔 고요하듯, 아무리 지극한 사연도 지난 뒤엔 쓸쓸한 바람만 맴돈다오. 다 바람이라오. 버릴 것은 버려야지. 내 것이 아닌 것을 가지고 있으면 무엇하리오. 줄게 있으면 줘야지. 가지고 있으면 못 하겠소. 내 것도 아닌데. 삶도 내 것이라 하지 마소. 잠시 머물다 가는 것일 뿐인데. 묶어둔다고 그냥 있겠소. 그러는 세월 붙잡는다고 아니 가겠소. 그저 부질없는 욕심일 뿐. 삶에 억눌려 허리 한번 못 피고, 인생 계급장 이마에 붙이고, 모걸이 뭐 잘났다고 남의 것 탐내시오. 편한 대낮이 있으면 까만 밤하늘도 잊지 않소. 낮과 밤이 바뀐다고 뭐 다른 게 있소. 살다 보면 기쁜 일도 슬픈 일도 있다마는 잠시 대여경기하는 것일 뿐. 슬픈 표정 짓는다 하여 뭐 달라지는 게 있어 기쁜 표정 짓는다 하여 모든 게 기쁜 것만은 아니오 내 인생, 내 인생, 뭐 별거랍니까? 바람처럼 구름처럼 흐르고 불다 보면 멈추기도 하지 않소. 그렇게 사는 겁니다. 삶이란 구름 한 조각 일어나며 죽음이란 한 조각 구름이 흩어집니다. 구름은 본시 실체가 없는 것, 죽고 살고 보고감이 모두 그와 같도다.